안녕하세요, 버팀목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시간을 내서 산에 왔습니다. 네, 왔는데요. 한번 운동 삼아 이것저것 한번 보면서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노란 쌀이버섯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노랗게. 이거는 누가 짐승이 가다가 건드린 것 같은데요. 떨어져 있고요. 네. 여기 아주 습해 가지고 쌀이버섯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한참 울궈서 먹어야 되니까 사실은 성가신 거죠. 쌀이버섯입니다. 노루궁뎅이가 이렇게 달려있죠. 노루궁뎅이가 이제 참나무 딱 그냥 가지 죽은 삭정이 밑에서 딱 기가 막히게 자태를 뽐내면서 자라고 있습니다. 예. 이제 이게 지금 이, 이, 이 지역은 지금 습한 지역이라 해발이 높다 보니까 맨날 습한 지역이라 이렇게 일찍 났는데요. 예, 한, 한 며칠만 더 지나면 상당히 크게 자라겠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잘 커라. 높은 산이다 보니까 이렇게 병풍치, 병풍쌈이 이렇게 자라고 있죠. 예, 아주 이제 완전히 곧 생을 마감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 자랐습니다. 상당히 크네요. 이렇게 곰취도 어마어마하게 밭을 이루고, 밭을 이루고 자라고 있고, 벌써 꽃이 다 지고 벌써 열매가 맺히네요. 이제 이게 이제 떨어져서 밑으로 이마 번식을 아마 많이 하겠죠. 그래, 번식 많이 시켜다오. 그래야 우리 후손들이 어, 맛보면서 살겠지. 여기는 바로 또 곰취밭, 곰취밭 옆에 이렇게 자작나무가 죽었는데요. 저 위에는 딱따구리들이 다 구멍을 파놨고 자작나무가 죽었습니다. 위에는 또 뿌, 부지러졌는데 이렇게 음, 편평형 상황버섯이 잔뜩 붙어있네요. 잔뜩 붙어있죠. 야, 쫙 끝까지 이제 아직 좀 두께가 한 오 밀리미터에서 한 칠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이내인데요. 이제 몇 년만 더 크면은 아마 이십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 정도 되겠죠. 이제 그때는 좀 이제 약성이겠죠. 아직은 너무 얇습니다.
저기는 큰 자작나무인데 여기 차가버섯이 달려있는 게 보이시죠? 저 까맣게 저 밑에 한, 한 송이가 달려있고 저 위에, 위에 쪽에 한 송이가 달려있죠? 근데 이게 왜 당겨지지 않아요? 이게 이상하지? 카메라가 당겨지질 않네요. 자, 제가 직접 카메라로 당겨지지 않길래 자, 직접 담기 위해서 지금 여기 한, 한 십 미터, 십 미터 가까이 올라왔습니다. 자, 차가버섯 맞죠? 네. 자작나무고 차가버섯 맞습니다. 뭐 달아놓은 것도 아니고요. 네, 놨습니다. 자, 지금 한 손으로 나무 잡고 한 손으로 지금 매달려서 하느라고 지금 촬영하기 힘든데, 자, 여기도 맞죠? 예, 이거 맞죠? 차가버섯. 예, 이제 이 나무가 아직까지는 생생한데 이게 이제 오래되다 보면은 이게 사실은 사람한테는 좋은 약이지만 이 나무한테는 이게 암적인 존재거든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 나무가 이제 오래되면 이제 고사되죠, 이게. 이게 차가가 이만큼 크, 크려면은 벌써 상당한 시간이, 최하, 어? 몇십 년, 나무에서부터, 나무 속에서부터 나오기 때문에 몇십 년이 됐는데, 이렇게 지금 좀 조그마한, 예, 뭐 핸드볼만, 핸드볼만 한데요. 어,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저기도 저렇게 크고 있고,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어, 귀한 차가버섯 오늘 봤네요. 예. 제가 아이고 십 미터까지 올라오느라고 아무 장비도 없이 올라오느라고 비를 맞은 나무라 미끄러운데, 그래도 이렇게 직접 차가버섯인지 아닌지 눈으로 확인하니까 참 기분이 좋습니다. 잘 커라. 음. 가까이 더 너무 높아서 나무가, 예, <laughs> 나무가 자꾸 올라갈 가지가 없어요. 나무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그래서 네, 이제 또 카메라 끄고 내려가겠습니다. 사진으로 담으려고 하니까 또 카메라가 이상해, 이상해져 버려갖고 안 찍어지네요. 이거. 아이고, 팔도 아파. 귀한 차가버섯입니다. 내려가겠습니다.
오늘 사실 능이 보러 왔는데 이거 이런 것만 보이네요. 이것도 자작나무 큰 게 죽었죠. 저 위에 부러졌죠. 예, 근데 편편형 상황버섯이 엄청나게 달렸네요. 근데 이 나무에 잔나비 불로초도 같이 달려있네요. 예. 또 자작나무에 달라붙은 잔나비 불로초입니다. 한 나무에 잔나비 불로초와 편형, 편상황이 같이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딱 보시면 이쪽 면으로, 그러니까 한쪽 면으로 이렇게 딱 붙어있죠. 반대면에는 안 붙어있고. 이것도 몇 년만 키우면은 상당히 커지겠습니다. 아직 나무 껍질이 생생한 것이 상당히 커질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검은 비닐버섯이죠. 예. 예, 검은 비닐침 비닐버섯이라고 그러는데, 예. 아주 멋지게 나 이제. 자, 이 밑에도 한번 이렇게 보십시오. 이 조그마한 것도 이렇게 보시면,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자, 가까이 한번 볼까요? 아주 싱싱하네요. 이제 편지 발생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자, 이거는 단풍나무죠? 네, 이렇게 단풍나무인데 말굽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건장하게 달려 있습니다. 아주 밑에도 상태가 좋죠? 아주 예쁩니다. 네. 잔나비 걸상은 이렇게 하면은 흠이 나고 혀를 대보면은 쌉쌀하죠? 근데 이거는 말굽은 쌉쌀하지 않습니다. 상당히 크네요. 이것도. 그리고 여기는 또 나무에 이렇게 느타리, 산느타리가 이렇게 달려있죠? 자, 산느타리. 저 위에도 이렇게 달려있고, 뭐 다른 버섯도 이렇게 같이 막 달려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아이고, 말굽이 이렇게, 아, 하나, 두 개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나무가 이거는 다 단풍나무인데 다 썩어가지고 이 말굽도 크질 않고 있네요. 이게 또 크질 않고 있죠, 이거. 네, 이것도 자연으로 돌아가려고 그러네요. 음.
자, 이거는 또 까치버섯, 곰버섯, 먹버섯 그러죠. 예, 제가 잠깐 차를 대놓고 잠깐 운동화 신고 그냥 시찰 삼아 올라가서 지금 두 송이를 만나서 이게 땄는데요. 제 핸드폰을 놓고 가갖고 산에서 사진을 못 찍었습니다. 잠깐 시찰 삼아 갔는데 그래도 거기서 지금 따듬어 온다고 따듬어 왔는데도 이렇게 이 낙엽이 있고 막 그렇죠. 아주 싱싱합니다, 이게. 예. 그래도 독배기도 안 가지고 가서 대충 따듬었는데 이렇게 그래도 막 벌레도 있고 막 그러네요. 먹버섯, 까치버섯. 이 개인적으로는 제가 참 좋아하는 버섯입니다. 이거는 맛도 있고, 그치? 근데 이제 이거를 먹고 변을 보면은 변이 까매가지고 제가 아주 오래전에 변을 보고 아침에 변을 보고 나니까 워낙에 까매가지고 어, 나 이거 큰일 났네, 무슨 병 걸린 거 아닌가 했는데 이거, 이거 먹고 그랬습니다. 이거. 이걸 드시게 되면은 변도 잘 보게 되고요. 참 맛도 있고 생기기는 참 뭐야 사실은 뭐 그렇게 먹음직스럽게 생기진 않았죠. 근데 참 맛있는 버섯입니다. 이제 이걸로 또 한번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따듬다고 따듬었는데도 이렇게 독배기를 안 끼고 따듬어서 건불이 많고 많네요.